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야, 이거
여기 맛집이에요, 누나?
야, 여기 웨이팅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언니 찍고 있는데 이거 먹으면 어떡해요?
야, 아직 하지 말라고. 장난하냐? 야, 여기에 지금 최근에도 인플루언서들 막 몰려오고 갔다가고 막 이랬디야, 여기.
누나들이 이 핫한 곳을 왜 온 거예요?
핫하니까 왔지. 안 핫하면 오겠어?
시호야, 우리의 인플루언서가 있냐 없냐?
아, 그만해 진짜로.
누나 여기 협찬 받은 거예요?
아니, 협찬까진 아니고 인플루언서들 오니까 나도 마땅히 약간 와야 되는?
뭐야 그게?
어.
고마워.
맛있게 먹어.
너덕이야.
시호야.
맛있어.
지원이는 인플루언서 지망생이야. 우리 엠빵에서 돈 내는데 샵 협찬, 샵 쌤쌤쌤, 샵 감사합니다 이러고 올린다니까?
협찬 안 받았는데요?
그래, 미친놈이야.
와, 입 닫고 감자나 먹어.
야, 그럴 거면 우리 이름도 올려줘야지. 샵 협찬, 샵 엠빵, 샵 허미진, 샵 김지우, 샵 돈 같이 내줌, 샵 인플루엔자.
언니, 입 닫고 드세요 그냥.
입 닫고 어떻게 먹어?
자꾸 소란 피우지 말자.
입 닫고 드세요.
누나 머리카락으로 이거.
어머!
양념도 맛있다, 야.
뭐 먹을 땐 가만히 있네요. 여기서 뭐라 하든. 참여를 안 하네요, 누나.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입술이 왜 이래요? 이거 탔어요, 누나?
야, 날이 춥잖아.
오버립, 오버립.
오버립이요?
오버립, 오버립.
이거 진짜 뭐야?
키스를 너무 많이 해서 그렇다. 어쩔려. 내 사생활에 대해서 터치할 생각 하지 마라.
걔는 겨울만 되면 여기 옆에 버짐이 펴.
야, 그거 좋은 거야.
그게 왜 좋아요?
뭐든 피는 게 좋은 거지, 이쁘게. 그리고 버짐이 그냥 얘는 유니크해서 버짐도 그냥 안 펴. 존나 옆으로 이렇게 쫙.
누나 자꾸 못생긴 걸.
언니, 내가 자꾸 들어보니까 이거 나 놀리는 것 같은데 그냥?
정말 맛있어. 응? 야, 근데 진짜 맛있다.
그런다고 이뻐지겠냐? 그런다고 이뻐져?
왜 화가 난 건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근데? 에? 양치를 하세요, 그러면.
걔는 뭐하냐? 너 왜 셀카 찍다가 아닌 척해?
가운데 나물이 안 빠지는데 어떡해?
봐봐. 이거 치과 가야 될 것 같아. 스케일링을 해야 될 것
야,
이게
같은데?
그만하라고.
아니, 왜 그만해?
그렇게 화가 난 거요? 저기 지나간 사람.
이쁘, 저거 이쁘지? 응, 예쁘다.
응. 살려고 장바구니에 다 담아봤거든? 살까?
야, 무조건 저 너무 예쁜데.
근데 나 진짜 사긴 사야 돼. 왜냐면은 요즘에 입을 게 진짜 하나도 없어.
나 이렇게 입고 오는데 나 1시간 반 걸렸어.
누나 바지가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맞아요?
어디가
이거 그 사타구니 쪽이 이게 뭐지?
어디가 비틀어져?
뭐야, 엉덩이야?
기저귀 참 뭐지?
뭐가?
너 요즘 왜 맨날 같은 바지에 맨날 같은 스타일로 입고 다니냐?
진짜로 맞는 바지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것도 아슬아슬한데요?
이거 진짜 이거밖에 안 입더라 언니 요즘.
지원아, 너는 언제까지 배떼지 가릴 거냐?
진짜.
패딩으로 배떼지 가렸네? 근데 배떼지가 존나게 나와 있어서 가려지지도 않는다.
야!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배떼지가 아니라 이거 그냥 옷이잖아, 옷.
이거 진짜 잡힌 거예요?
야,
아니, 이거 니트 재질이라서 언니 원래 그러는 거 알지?
옷이 두꺼워, 옷이. 왜냐면 겨울 거여가지고 옷이 두꺼운 거야.
이거 표주박 아니냐? 표주박? 이거 호박 아니냐? 이거 고무줄 낀 거 나가지고 잘못 자란 호박 아니야?
야, 그래.
저거박 자르면 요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호야! 또 대들지 또!
좋은 거야.
야야, 배 때문에 가슴이 안 보인다.
다시 만져봐. 진짜 니트였어.
아! 다리잖아. 오히려 좋아. 야, 따뜻하잖아.
요즘 특기가 스멀스멀 올라온다.
따뜻하잖아. 너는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옴.
아, 근데 우리 옷 사야 돼. 나 진짜 작년에 나 빨개 벗고 다녔다니까?
바지도 사야 돼.
아니, 내가 인스타를 봤거든, 작년 인스타?
하나밖에 없어.
내가 이 옷을 입었었나?
예쁘다. 어디 갔냐 이거?
아니, 집에 없어.
찾아봐.
네가 집을 안 치우는데 옷을 찾을 수 있겠어? 왜 그렇게 사냐?
야!
인생을.
야, 우리 그때 집 치우고 지원아, 너 깨끗하게 살고 있지?
언니 지금 거의 호텔방이야, 내 집.
맞지? 얘가
진짜로.
유지하고 있어요? 깨끗하게?
당연하지.
장하다, 장하다.
야, 치우야, 야, 나도 크리스마스 때 남자 데려오려면 집이 벌끔 펀이 그렇게 있어야지.
그래. 그리고
지유야, 오늘 지원이 인스타 스토리 올린 거 봐봐.
걔 씨박하려나.
뭐야? 못 막아요.
야, 사람이 사람답게 <laughs> 뭐 하는 짓거리여.
집이 나왔어?
하루 종일 청소를 해놨는데 또 집을 이 꼬라지로 만들어놔?
언니들 오기 전에 찍어놓은 거 지금 스토리 올린 거야. 빨리 얘기해줬어야지. 지워야지. 이런 거 하면 남자들 안 꼬인다고.
지금 남자 꼬이고 안 꼬이고가 문제가 아니라 허우대만 이렇게 멀쩡하게 이렇게 하면 뭐죠?
야, 어디가 멀쩡해? 얼굴 저 꼬라지를 봐. 어디가 멀쩡해? 저게 멀쩡한 거야?
그거 옛날이라니까는. 생각해보니까 언니는 그냥 미진 언니 얘기만 듣고 지금 다 믿나 보네. 언니도 이제 나 못 믿어?
못 믿지. 사진을 봤는데 지금 저 꼬라지를 봤는데.
아, 아가리에서 냄새 안 나냐? 아까 지원이 아가리에서 바질 냄새 존나 나던데?
아, 못 먹어. 냄새가. 이거 드셨으니까, 예.
넌 입에서 뭐 꽃향기 나는 줄 알아, 언니는?
꽃향기만 맡으러 왔단다.
뭘 아직까지 추고 있네, 저거. 아유.
길긴 하다.
요즘엔 뭐 쳐요? 뭐야 그게. 누나 근데 누나는 이거는 언제 자라는 거예요? 왜 길이가 똑같아요?
네가 맨날 자르냐?
면도를 하는 거야?
<laughs> 언제 자라는 거예요, 저기?
매일매일?
가짜머리.
몸에서?
너 근데 오늘 뭐 가제트 형사야?
일본 경관 같아요.
우와. 우리네 아빠 같아.
신영만 씨?
어, 신영만. 형으로 성공하셨다, 신영만 씨.
야, 너네는 옷 그따위로 입어놓고 왜 나한테 옷 지적질이냐?
우리 그냥 옷이나 사러 가자, 언니.
야, 이거 사야 돼.
사서 뭐해?
뭘 뭐해. 헌팅해야지.
별방 갈 때 그럼 뭐 입고 갈 거야? 신영만 옷 입고 갈 거야?
야, 나 이거 진짜 오늘 꾸민 옷인데?
어?
오늘 하프라서 꾸민 옷이야.
아이고, 당근마켓에서 팔아.
가자. 계산 언니가 해.
야, 미진이가 먼저 결제.
응, 먼저 해.
왜 또 내가 해? 왜 또 내가 하냐고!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벌써 갔는데. 뭐야? <laughs> 뭐야?
야, 여기 래퍼 여친 모자 브랜드 아니야?
야야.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언니 대박 대박.
너무 예쁘다. 나 약간 이런 거 잘 어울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털레기.
나 래퍼 여친 같지.
예?
래퍼 여친.
또 그 타령이에요?
응. 나 릴부인이야, 릴부인.
릴부인이요?
응.
그게 뭐예요?
릴러말즈 부인. 릴부인 몰라?
수아 이거 이쁘지? 어때? 약간 내가 약간 쿨 톤 느낌이라서 약간 이런 분홍색?
누나 이거 잘 어울리세요. 이거 청색이랑 누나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치? 치호야.
오, 귀여운데?
뭐 하는 거야?
오. 야, 너네 화이트 칙스. 뭔지 알지?
Hi!
예.
Hello! Hello!
뭐 하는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다 이쁘다.
야, 치호야. 보면 모르냐? 그 인터넷으로 검색해가지고 어떤 게 더 싼지 사이즈는 입어보고 더 싼 걸로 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얌생이 새끼들.
저런 걸 대놓고 이렇게 비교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쟤네 보세샵까지 지그재그로 찾아봐가지고 제일 싼 걸로 산다니까. 얌체 새끼들.
언니가 입은 게 예쁘지 않아? 야, 너무 착장 너무 예쁘다.
일하시는 분이요? 얼굴이 이쁜데요.
언니 너무. 어? 너 또 봤냐 이 새끼?
얼굴이
약간 내 까라 아니야?
야, 근데 여기서 일하는 사람 왜 다 래퍼 여친 같냐?
노래 까라. 다 약간 스타일리시하고 와꾸베리가 다 예뻐.
막 예쁘다니까는.
저분들 보고 누나들 보면 래퍼 여친 아니고 그냥 랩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랩터?
예.
뭐? 랩 그게 뭐야?
랩터가 뭐야?
쥐라기 공원에 나오는 작은 공룡 있거든요.
아씨.
약간
이벨로마. 너 진짜 한번 물려볼래?
공룡이다. 돼지 공룡이다. 뭐야? 뭐라고요?
난 말이야.
방금 뭐라고 했어요? <laughs> 뭐야 저기?
언니가 입은 옷 입어볼 수 있어요?
네, 입어보자, 이거.
아, 진짜요?
근데 혹시 래퍼 여자친구분이세요?
네.
어, 진짜요?
우와! 역시!
누구랑 사겨요?
진짜였어! 와, 진짜요?
진짜요?
와, 저희도 그거 하면서.
뭐야?
근데 그거 물어보지 마. 사생활이다.
와, 누나들 진짜 뻥 안 치고 방금 사람 쫓아가는 랩터들.
야, 그. 아, 그래?
혹시 래퍼 여자친구분이세요?
<laughs>
와, 여기 뭐 래퍼 여친들만 있냐?
누구요? 여기 직원분들이 다 구라를 어느 정도 장착하고 있네.
야, 진짜. 아니야, 와꾸베리가 있을만 하잖아.
나는 그럼 안 돼?
와, 뭐야? 이게 뭐예요?
어때?
누나 아쟁총각.
손톱 이거 썩어가지고 멍든 거 알지?
사이즈 큰 거는
잠깐만, 잠깐만. 큰 사이즈 있나요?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수연아, 그거 one size래. 하나래. 근데 일단 봐봐. 내가 봐줄게. 봐봐.
야, 지원아, 뭔 살이 이렇게 쪘대냐?
와, 이거 뭐야? 살에 탄력이 하나도 없어요.
야,
일단 아니 배가 나온 건 둘째치고 죄송합니다만 이게 어떻게 20대 탄력이라고요?
20대 아니고 30대요.
제
아니 근데 어떡하냐? 언니 천고 마비의 계절 몰라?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몰라? 잠깐만, 언니 말띠잖아.
그래서 살쪘는 게 미.
근데 니는 가슴보다 배가 더 나와 있냐?
야, 나 그래.
야, 가슴이 왜 벌어져서 있어? 야, 점점 뒤로 갔는데 배?
야, 나 식혜 입었다. 하지 마.
너 또 빠는 건 맞지?
맨날 손빨래 하는 거 빡세.
야, 안 빨아가지고 이거 색깔 봐.
안 빨아서 색깔이.
저 진짜
나 살까? 약간 여기가 섹시한 라인 아니야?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쟤?
나 기립근.
예?
기립근 나쁘지 않아.
어디 일어설 수 있어요? 근육이 아예 없는데. <laughs>
넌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야, 근데 다른 데는 너무 예뻐. 힘 줘봐.
진짜 50대 처짐이다.
야, 힘 줘봐. 힘 줘봐.
50대야 저건.
너무 줘봐. 야, 너무 예쁜데? 어, 근데 이러니까 날씬한데?
야, 오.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섹시한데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면 섹시한데.
그러니까 이게.
야, 섹시와 더티가 공존한다.
아, 왜 이렇게.
더티 섹시.
오, 좋은 거잖아. 이럴 땐 섹시하고 이럴
Dirty dirty.
누나 더 티예요?
어떻게.
야, 근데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이거 저 이거 봤어요.
야, 너도 입어라.
이거 저 옛날에 그 박지훈이 성인식 할 때 이혁재가 그 분장했었거든요.
너무 오랜만이다.
위험한 소리다.
근데 <laughs> 그때 배랑
야, 이혁재 진짜.
야,
똑같은 느낌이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 날씬하지.
야, 너도 입어봐.
섹시한데? 언니 이거 봐.
아, 나 근데 아, 그래?
언니는 통이 작아서 괜찮아.
괜찮을까?
괜찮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저 겉옷 벗으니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내복 아니에요?
등을 왜 자꾸 긁는 거야?
시장에서 샀지, 옷. 솔직히 말해.
이건 뭐예요? 이거 왜 볼록 튀어나온 건 뭐예요?
이거 등불이.
언니 다 입었어?
나 통 작다며.
<laughs> 이 옷이 누나 왜 이렇게 두꺼워요?
나 통 작다며.
두꺼비 <laughs> 개구리 왕눈이 옆모습 같은데?
진짜.
언니 통뼈야?
다리야.
배돼지 살이 많아가지고 이게 점점 말려서 올라가는 거 봐.
아니야, 이렇게 내려.
누나 이건 뭐예요?
뭐야 이게?
<laughs>
어머, 언니 이게 뭐야?
네 배때지나 신경 쓰세요. <laughs> 어, 좋아한다. 배가 좋아한다. 좋아하는데?
나 여자가 나한테 한 게 처음이야.
뭐 남자는 해주는 기분인가?
착경아?
아빠가 어렸을 때 좀.
아빠가 맞아.
뭐야? 뭐야, 너 왜 이렇게 우울해요? 어? 옷 안 샀어요?
니 같으면 무슨 사귀냐?
너 지금 뭐 놀리는 거야 뭐야?
어? 옷은 예뻐. 옷은 예쁜데 옷 말고 다른 데 문제가 있잖아.
치호야, 뭐 우리가 밥은 병신인 줄 알아?
숨이 나오네, 나도.
야, 얘네도 나한테 팩폭을 많이 당하니까 정신을 차린 거야.
야, 우리도 다
이제 어느 정도 자기 위치도 알고 자기 몸도 볼 줄 아는 거야. 너네 10점 만점에 2점이세요.
너 10점 만점에
제로세요.
쿤내야. 입에서 쿤내가 나.
뭔데요? 큰데요?
쿤내가
아, 거울 보고 내 배돼지 보고 나 질색팔색했다. 나 왜 이 정도까지 쪘지?
이거 언제 우리가 이 모양이 된 거야? 너는 왜 안 말리고 그동안 이렇게 될 때까지 너 뭐 했어 도대체?
아니 근데 한참 너 배 봐봐.
아니
네 배돼지도 한번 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나는 나를 사랑해.
사랑하면 안 된다니까는.
언니 그거는 조금 미워해도 돼.
배 보라고 지금.
언니 배를 먼저 봐.
아, 네 배 봐봐.
아니 언니 배를 먼저 봐.
아니 너 네 배부터 먼저 봐보라니까.
아니 언니 배를 먼저 봐라고.
아니 너 봐보라고 진짜로.
아니 장유유서라고. 언니 배부터 먼저 보라고.
네 거부터 먼저 보고 내 거 봐봐. 어떻게 할 거냐고. 백희.
우와, 배끼리 뽀뽀한다. 우와. 근데 왜 가슴은 안 닿아요? 야, 가슴은 안 닿아요.
누구 문제?
둘 다.
야, 진짜
안 되겠다.
야, 우리 다이어트 하자.
해야지 무조건.
우리 배꼬라지를 보고 안 빼지? 그 사람 새끼도 아니야 진짜로.
진짜 아니야. 이제부터 진짜 빼는 거야.
아니, 솔직히 우리 진짜 이대로 하면 크리스마스 전까지
야, 그러면 내기하자, 내기. 한 달에 5kg 빼기해서 30만 원 내기하자.
언니 안 돼. 그거는 안 돼. 왜냐면 내가 밥했었잖아. 한 번에 그렇게 급격하게 빼면은 건강에 안 좋아.
야, 맞아. 우리 쌤도 절대 그런 짓거리 하지 말라 그래. 차근차근 한 2kg 하자.
근데 그냥 이대로 있는 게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건강에?
어?
그냥 차라리 5kg 빼는 게 낫지 않아요?
너 뭐 싸워?
건강하게 살 빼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럼 내기.
내기 하자.
그러면 선서하자, 그거. 증거 남겨. 이걸로 남길까?
아, 오케이, 좋아.
아, 그래 제 앞에서 선서하세요.
오케이.
자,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자, 오른손 먼저 드세요. 선서.
선서.
나 누구 누구 누구는
나 누구 누구 누구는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하지 마세요.
주작 부리지 마. 개수작 부리지 마.
객숙작이야?
개수작 부리지 마.
언니 이거 여기 혀에 살쪄서 그래.
야, 맞아. 그리고 그 여기 혀에도 살찌잖아.
자, 다시 합니다. 제대로 이름으로 하세요. 선서.
선서.
나 누구 누구 누구는 한 달 안에 체중을 가장 많이 뺀 사람에게
나 허미진은 한 달 안에
체중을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너무 길잖아.
이게 멍청해요.
짧게 짧게.
아, 너무 길잖아.
짧게 끊어가자, 치호야.
체중을 가장 많이 뺀 사람에게 30만 원을
체중을 가장 사람에게
30만 원을
줄 것을 선서합니다.
줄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자 누구 누구 누구
선서자
누구 누구 누구.
야
빨리 제대로 해.
대대로요?
아우 혀에
봐봐 진짜 이게 말이
다네덴 다네덴.
빨리 해, 이름 말이.
허미진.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빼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섹시하게 산타 여기 여기
이번 겨울에
산타 할아버지가 뱃살이 많이 나오긴 했지.
아니 근데 지금은 이 상태인데 이제 우리가 살을 뺀다고. 살 빼서 산타복 입고
60만 원 벌었다, 치호야.
나 30만 원만.
예?
제발 30만 원만.
30만 원 왜요?
나 자신이 없어서 그래.
이미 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빨리 빨리 나 진짜 30만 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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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어? 제발.
언니! 언니는 지금 의지가 하나도 안 보이고 있어요.
김지유,
예, 지금 30을 빌릴 생각이 아니라 30을 받을 생각을 해야지.
너는 60만 원을 벌 생각을 안 해? 아싸, 한 명 제쳤다.
나 다이어트 하자. 다이어트 하자. 자, 손 모아.
우리 진짜 제대로 해.
자, 다이어트 하는 거야.
아 진짜로 제대로 해.
진짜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다이어트!
아니.
야 미친야 이거부터 먹어. 야 사장님이 이거부터 먹으라 그랬어.
야, 곱창, 이거 곱 보이냐, 곱?
아니.
와, 한 장만, 깻잎 한 장만, 깻잎 한 장만.
여기.
아니, 나 다이어트 한다면서요.
제발.
이게 뭐예요?
다이어트 한다고 내일부터.
지호야, 내일부터 이거 먹지도 못해야. 언니도 이거 따라와.
야, 원래 다이어트 전에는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거야. 그러고 나서 다이어트 하는 거야.
야 내일부터는 닭가슴살만 먹으니까 지금
그래야 후회가 없어.
당연하지.
오늘 다 때려박아. 아니 진짜 짠.
짠해! 짠!
진짜 순식간에 사라졌다.
야, 더 시키자.
야 더 시켜.
응.
좋다.
사장님, 곱창라면 하나 주세요.
깔끔하게.
모든 게 한 판 더 주세요.
내일 되면.
에? 아니 이건 3인분 아, 대짜리를 또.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디저트예요?
기름 드시면 안 돼요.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먹어도 돼요 그러면?
먹어도 돼요?
드시긴 하는 분 있어요. 약간 술 취하신 분들이 안주로 드시더라고요.
명분을 만들자.
야 빨리 줘.
명분을 만들어.
빨리 줘. 응. 야 취했다. 나 왜 이렇게 취했냐?
나도 취했다.
야. 야 이거 별미다.
빵에다가 싸먹으면 되는 거야.
야 곱창 안 시켜도 되겠는데? 계속 이것만 해가지고.
아니 이거를 또 먹는다고요?
야 씨, 야 준비해.
이게 돼요?
돼지.
야 너무 맛있다. 야 내가
누나들 드시기 전에 유튜브로 먹방 같은 거 보셨어요?
나 좋아해.
ASMR 이런 거.
제가 마이크 한번 들어볼 테니까 그렇게 먹어볼래요? 한 번씩?
야, 봐봐, 나 봐봐.
아니 마이크 주면 하라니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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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야, 해보자, 해보자.
잘한다. 너 유튜버 같아, 유튜버.
지호야, 유튜버 같아.
한 번씩 그럼 한 번씩 해볼게요. 잠깐만요. 누나 준비됐나요?
나 유튜버야? 왜 입을 벌리고 있어? 짠. 야, 죽인다.
먹어봐. 먹어볼게.
여기 보여줘야죠.
소리. 아 뜨거워. 자, 지원아, 먹어봐.
그렇게 안 해도 다 들리지 않나?
나는 술부터 먹어.
아, 나 김치랑 먹기 싫은데. 야야야, 나 한 번만 잡아줘봐. 나 한 번만.
아니, 나 하고 있잖아.
야.
진짜 한 번만. 이거 곱창에다가 라면 싹 올려가지고. 우리 간다. 야, 진짜 맛있어.
이거 꼬독꼬독한 거. 뭐라고? 어? 안 들려. 꼬독꼬독한 거.
야, 크게 말해도 되는 거 아니야?
꼬독꼬독한 거. 아니야, ASMR.
냠냠 짭짭 냠냠 짭짭.
너무 배불러.
와 진짜. 와 진짜 배 터진다.
아, 배불러. 나 배 나온 거.
야, 나 오랜만에 이거 풀었다. 와 진짜 와 이거
누나들 얼마나 드셨는 줄 알아요 오늘?
얼마나?
8인분 드셨어요. 8인분.
아?
셋이서 어떻게 8인분을 먹어요?
거짓말 치지 마. 사람이 어떻게.
네, 우리 대짜 우리가 두 번 먹었잖아.
맞아요. 4인분 두 번 먹었잖아요. 그리고 누나 라면까지 먹었어요.
야,
누나 라면까지.
대짜.
근데 왜 자꾸 나한테 계산하라고 하냐?
아, 돈 줄게요 나중에.
아유, 언니 카페로 보내드릴게요.
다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몇 년 뒤에 보내줄 건데.
언젠가는.
조만간.
나 다이어트 나 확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곱창 생각 당분간 아예 안 나.
어. 니야 누가 먹으라도 안 먹어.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아, 집에 가자.
감사합니다. 야 미쳤다. 야 이거 뭐야?
와.
야, 잠깐만.
아니 이거를 아니 천천히
야 이거 봐봐. 야.
사랑해, 핫, 핫, 핫.
야. 야 형아 야 완전.
아니 배 안 부르세요? 말이 안 돼.
왜?
아니 곱창 8인분을 먹고 이걸 어떻게 또 먹어요?
나는 약간 이거
야, 진짜 맛있.
대단하다 진짜.
와 진짜 맛있다.
대단하다 진짜.
야 이게 뭐야?
카메라에 다 흘려.
치호야, 약간
에이. 와, 닭똥코처럼 생겼다 이제.
파리의 아침 그런 느낌. 몽조르 파리 아침.
똥파리요?
와, 어.
<laughs> 이게 뭐야?
와. 야 섹시하다 섹시해.
멍.
와.
응, 이거 안 해.
아니 왜냐면
미안해, 온 김에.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빵이 목젖을 쳤어 지금 여기까지.
아니 이거 왜 그렇게 먹냐고요? 대체 왜 이렇게 무식하게 먹냐고요?
다이어트 전날이라서 이러는 거 아니야.
시호야, 내일이면 먹지도 못해요.
밥 때려 먹어야 돼.
그럼 진짜 진짜 끝이에요 이제?
야 진짜.
<laughs>
와, 야 근데 누워있는데 숨이 턱턱 막혀 알지? 여기 음식 여기까지 차가지고.
아니, 언니, 나 앉다가 잠옷 똑 찢어졌어.
야 오늘 진짜 끝까지 뭐 내일 다이어트 무조건
발에 살찐 거예요?
언니, 근데 이래야 미련이 없어.
성공적인 거야. 맞아. 야 그럼 근데 먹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후회가 들지 않게 남지 않.
우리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잖아, 솔직히.
근데 미신은 어디 갔어요?
잠깐 뭐.
야, 족발.
뭐야?
족발 왔어.
예? 예?
족발.
야 오늘도 여기 사람 많지?
여기 막국 사이즈 up 했어?
아, 예? 예?
했네.
야, 와, 씨.
아니 이게 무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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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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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이거를 또
이건 솔직히 콜라겐이라서 살도 안 쪄, 이거 족발은.
지호야, 족발 입가심.
아, 요새 입가심을 족발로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요?
야, 봐봐. 막국수로 새콤달콤하게 입 안에 개운하게 싹 하고.
야, 살찔까봐 불족으로 시켰어.
야.
잘했어요! 매운간 살도 안 쪄.
아, 아니 이거 어떻게 또 먹어요?
막국수 사이즈 up!
야, 야. 와! 와, 이거.
근데 궁금하지 않냐? 부자들은 리뷰 이벤트 할라나?
야, 안 하지.
하겠지?
아니 저기 누나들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너도 이제 이거 진짜 이거 마지막이거든? 같이 먹자.
그래.
주연이는 행복한 게 아니고 나는 돼지입니다로 다시 불러봐.
나는 돼지입니다.
존나 존나
난
노래도 잘해.
존나 존나 돼지입니다.
너도 너도 돼지입니다.
야, 얘 그동안 살 오른 거 봐. 그동안 살이 찐 거 같아.
진짜야?
어.
뭐야, 찐이야, 뭐야?
와, 그 사이에.
야, 미쳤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뭔가?
스트레스 확 풀린다.
너무 맛있어. 난 내가 사왔지만 얘네들이 왜 이래 미련해 보이냐? 어?
야, 우리 다이어트 위하여!
아, 이거 진짜 이거. 야, 나 진짜 이제 난 배불러서 술도 안 들어가.
나
나 진짜 이 살다 살다 나 이런 경험을 다 해본다고?
아니 이 정도 먹은 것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누나들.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트름했는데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
나도 곱창 냄새 나다가
야, 그리고 그거 알지?
어, 뭐야?
갑자기 뭐야? 뭐야? 전화 왔어?
알람 왜 맞춰놨어요? 11시 50분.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다 먹을 수 있겠다.
왜 갑자기 왜 먹어요 갑자기? 왜 먹냐고요 왜?
지우야, 10분 딱 남았다.
아니 이걸
10분 남았으니까 먹는 거야. 10분 뒤에는 못 먹어.
야,
아니 배부르면 그냥 안 먹으면 되잖아요. 이게 무슨.
아무것도 내일부터 먹으면 안 되니까.
12시 전에 숫자 그냥 끝인 거야.
아우, 토 나온다.
할 수 있다. 한 개를 시원해.
정확히 10분 뒤에는 못 먹어. 아, 배불러.
아 진짜.
나 토 나올 것 같아.
예? 그러면서 필요네 진짜.
아, 언니 좆됐어. 언니 좆됐어, 씨발 거짓말해.
왜 그래?
아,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씨발, 좆됐어. 어떻게 사람이 4kg가 쪄. 어떻게 사람이 4kg가 쪄. 거짓말, 거짓말. 언니 빨리 재봐. 빨리 재봐.
아, 뭐 쪘으면 얼마나 쪘어, 씨. 잠깐만, 씨발, 좆됐다. 저 뭐야?
<laughs>
야,
왜 거기서 다시 시요?
언니 평평한데.
뭐해?
평평한 거.
뭐야?
침착하게 올라가 언니.
씨발! 잠깐!
거의.
씨발. 야, 거기서 그런다고 달라지겠냐? 야, 그런다고 충격을 받는 게 달라지겠어? 와! 씨발! 야, 우리 어떡해! 씨발! 야!
바지를 씨.
위에도 벗어, 위에도 벗어. 야, 형수야, 뒤돌아 있어.
아, 왜요?
벗어. 아, 빨리 빨리.
아, 왜요? 왜요? 아이씨.
브라자도 벗어, 브라.
야, 나 진짜 다 벗는다.
아이씨. 아이씨. 아이. 하지 마요. 야, 씨.
야, 그대로 해, 씨발! 나 아니 하루 만에 어떻게 어떻게 치라고!
아니야, 우리 건전지 갈아볼까?
야, 건전지 아니라 그냥 부셔.